한국 프로야구 팬들에게 친숙한 이름, 삼성 라이온즈의 전설적인 투수 데이비드 뷰캐넌. 그러나 그가 떠난 이후 그의 커리어는 녹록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의 이야기와 함께 돌아봅니다. 뷰캐넌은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삼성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쳤죠. 113경기에서 54승 28패, 평균 자책점 3.02라는 뛰어난 성적을 남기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4년 연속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2023 시즌 후 삼성과의 재계약은 불발, 그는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선택은 텍사스 레인저스 MinorLeague 계약. 그러나 불행히도 첫 스프링 캠프에서 왼쪽 발목 부상으로 또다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복귀를 꿈꿨던 메이저리그에서는 기회를 잡지 못했죠. 2024년 그는 다시 마이너리그에서 시작해야 했고 36세에 다가오는 선수 생활 후반부. 과연 그는 다시 메이저리그의 무대에서 혹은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뷰캐넌의 커리어는 어디로 향할지, 그가 과연 성공적인 복귀를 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